비공개로 전환됐을 때 분명히 또 얘기했다. 그러면 한동훈 대표가 뭐라고 답을 했을까? 이걸 이제 취재를 한 거야. 아니, 당원이 당 게시판에 글을 쓰는 게 죄인가요? 라고 <laughs> 한동훈 대표가 답을 했다는 거야.
했네 했어.
한동훈이 정말 머지않아 사퇴당할 것 같습니다. 경찰이 슈퍼 초스피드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대는 십삼 일 이 사건을 고발한 오상종 자유대한호국단 대표를 소환했다고 밝혔습니다. 오 대표는 지난 십일 일 당원 게시판에 비방글을 쓴 한동훈이라는 이름의 작성자 등을 스토킹 처벌법 위반, 정보통신망법 위반 등의 혐의로 서울경찰청에 고발했는데 마치 고발 사주 마냥 아주 속도가 빠르게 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에서 막아줘야 하는데 오히려 당은 더 심합니다. 당 내에선 당무감사와 수사 등 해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장예찬 전 최고위원은 한 대표 가족 실명을 공개하며 특이한 이름의 온 가족이 동명이인일 가능성은 낮다며 온 가족 드루킹 의혹이라고 쏘아붙였고, 홍준표 대구시장도 당이 수사 의뢰를 해야 한다고 가세했습니다. 한편 추경호 원내대표는 서범수 사무총장에게 당원 게시판 논란을 조속히 정리할 것을 당부한 가운데 한 대표는 아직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만 비공개 최고위에서 이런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면 해당 건이 왜 이렇게 골 때리는지 여러분들께서도 깜짝 놀랄 팩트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본질을 파고들수록
네.
네.
이게 간단치가 않다. 오늘 얘기를 들어보면 저 오늘 이제 여러 지금 취재에 들어간 기자들이 메이저 매체에서 한 두 명 정도 있는데 걔네들은 이제 취재를 했는데 물어보니까 일단 뭐부터 물어보는 거냐? 주진우 국민의힘 법률위원장. 지난주에 이거 뜨자마자 어, 고발한다고 카카오, 아, 저, 문자 메시지로 기자들 쫙 뿌렸습니다.
고발한다고 막.
이거 고발 예정입니다. 라고 뿌렸잖아요? 그럼 고발했을 것 같잖아요?
음.
일주일 지났거든요? 안 했어요.
아, 그 오세훈 고발장 써놨다. 똑같은 거네요.
똑같은 거예요. 안 했습니다.
<laughs> 네.
이게, 이게 일단 첫 번째 신호야. 왜 안 했냐? 그래서 어저께부터 뭐 씨비에스나 뭐 제이티비씨나 이런 매체에서 주진우 법률위원장 취재하러 계속 전화를 해요.
뭐야?
전화 안 받습니다.
왜, 왜, 뭐, 그 의도가 뭐야?
아.
할 말이 없으니까.
어.
안 했으니까. 그래서 어디다가 이제 기자들이 이거 물렸다 싶으면 독하거든.
왜 하는 거야?
네.
주진우가 전화 안 받아? 그럼 어디다 물어보느냐? 당 사무처에 물어봅니다.
아,
어.
사무총장한테 전화해봐야 안 받잖아요? 사무처 직원한테 전화해. 그래서 당대표 명의로 직인 찍혀서 나간 문서 있냐? 왜냐하면 고발장을 내려면 이거는 지금 주진우 법률위원장이 고발하겠다고 했잖아요?
뭐 이런 거.
네.
개인 명의가 아니에요. 당에서 하는 거예요. 근데 어저께 밤까지 확인했을 때 당대표 직인 찍혀서 나간 문서 없다.
어.
아, 네.
고발 안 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정치부 기자들은 촉이 빡 오는 거야.
네.
아니, 고발한다고 그러고 고발을 안 하네?
에?
음.
지금 일주일 됐는데 지금 오히려 더 시끄러지고 있는데 고발을 안 하네? 그리고 당무감사도 안 들어가죠. 왜 당에서 하는 거예요?
음.
당무감사 안 들어가.
어,
당무감사 들어가면 삼십 분이면 끝납니다.
네.
몇 년생이 쓴 건지만 확인하면 끝나는 거야.
네.
어, 어.
이건 엄밀히 말하면 당무감사 할 필요도 없어요.
네.
그래서 기자들이 어디로 물어보느냐? 홍보본부장이 있습니다. 왜 홍보본부장이냐?
홍보.
홍보본부장이 당 그 관련된 온라인 매체들 게시판 관리를 합니다.
어, 다 관련.
그러니까 여기다 물어보면 돼. 그래서 장모 홍보본부장한테 기자가 이제 전화 물어봤어. 한동훈은 그래, 뭐 여덟 명이 뭐 동명이인이라고 하니까 그렇다 쳐. 칠십삼 년생 진은정이 글 쓴 거 있냐 없냐? 이거 확인만 해달라. 그러니까 진은정이라고 글을 썼으니까 칠십삼 년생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진은정이라는 거는 전화 주민등록번호만 보면 아는 거예요.
네.
근데 당원이기 때문에 주민등록번호 당연히 있고 밑에 주소도 있거든.
음.
그러니까 확인하면 끝납니다. 홍보본부장한테 오죽 답답했으면 저 기자가 내 후배인데, 아니 그거 확인 안 해줄 거면 나한테 진짜 일 분만 아이디 넘겨줘. 내가 확인해서 알려줄게.
어.
그런 정도로 지금 관계자 아이디 넘겨주면 내가 확인해볼게.
네.
아,
그러니까 진은정이 칠십삼 년생 그 사람이 맞냐 아니냐라고 확인하니까 그 홍보본부장이 그랬다는 거야. 이건 개인정보라서 그럼 알려주면 안 된다.
어, 어.
아니 맞냐 아니냐를 알려주는데 무슨 개인정보냐 그게.
음.
아,
맞다 아니다만 해라. 근데 끝까지 얘기를 안 해줘요. 그러면 이제 기자들이 이제 확신을 하는 거지. 걸렸구나 이거. 요런 확신을 갖고 그 다음 단계로 취재하는 게 뭐냐? 최고위원회에서 무슨 얘기 나왔냐.
어, 그렇죠. 최고위원회에서 혹시 누군가 이거 질문했거나 아니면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는데 대표의 이름은 어떻게 되느냐.
왜냐하면 그렇지. 김민전이 어저께 말을 꺼냈잖아요.
네.
최고위원회의에서 이거는 당무가서 해야 된다 얘기를 꺼냈잖아.
음.
그럼 비공개로 전환됐을 때 분명히 또 얘기했다. 김재원도 얘기했다.
음.
그러면 한동훈 대표가 뭐라고 답을 했을까? 이걸 이제 취재를 한 거야.
뭐예요?
나왔죠. 한동훈 대표가 뭐라고 했냐? 아니 당원이 당 게시판에 글을 쓰는 게 죄인가요? 라고 <laughs> 한동훈 대표가 답을 했다는 거야.
했네 했어.
네, 공감합니다. 이러니까 뚜껑이가 요즘 이재명 대표 관련 메시지만 보내면서 뒤로 숨어버린 겁니다. 제가 볼 때 친한계가 이 부분에 대해서 메시지를 내는 것을 보면 이건 거의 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내용 자체가 상당히 심각하기 때문에 한동훈은 이게 사실로 밝혀진다면 직을 유지하기가 어려울 가능성이 큽니다. 아주 재밌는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면 한동훈이 이 부분을 타개할 방법을 찾아야겠죠. 잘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판을 흔드는 거. 저는 요즘 검찰발 보도가 부쩍 늘어난 이유가 한동훈이 검찰 내 자기 라인을 통해 뭔가 흔드는 것인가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바로 명태균 관련한 부분입니다. 한동훈은 지금 이재명 대표 때릴 상황이 아닙니다. 이걸 치고 들어가야죠. 관련해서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안심번호 신청 못하죠? 계속 해야 되는데 이게 안타까워하는 모습이거든요. 안심번호를 신청해야지만 우리가 김영선이 무조건 이기는 걸 만들어낼 수가 있다.
음.
그리고 전략공천을 확인할 수 있다. 이 얘기, 이 얘기거든요.
그리고 그 사월 이일 날도 그 걱정을 하거든요.
그렇죠.
사월 이일 날도 무슨 걱정을 하냐면 이준석이 공천 주기로 했는데 이기는 여론조사 가져오래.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 어 에이아르에스 할 때 그 뭡니까? 휴대폰 말고
안심번호로 해서 에이아르에스 하면서 유선전화, 유선전화 섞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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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선 전화를 많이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 하죠. 어떻게든 이기는 조사를 만들어내려고. 예.
그래서 안심번호 넣으면서 자기네가 성향조사를 해가지고 여조를, 여조를 조작하겠다는 뜻이 들어있는 거고 어쨌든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사월 달에는 이준석 대표하고 얘기해서 공천 받는 걸로 얘기됐는데 아마 그 이후에 그 윤핵관 쪽에서 미는 후보가 치고 들어왔고 공관위원장이었던 윤상현 공관위원장에 대해서는 아니 우리가 꽂은 사람인데 그 윤상현이 우리 말을 안 듣고 지금 그 불만이 생겼어요.
그렇죠.
그러다가 오월 구일 전날 이준석 대표가 아이 그 경선한다는 얘기가 있어 불안하게 만들자 문자를 아침에 보냅니다.
네.
대통령한테. 예.
그렇죠.
우리 좀 잘 봐주세요. 그럼 대통령이 전화해요. 전화해서 이게 말들이 많은데 그 김영선이 해주라 했다. 그 뒷부분이 없는데 나중에 이준석 의원한테 보냈다고 하는 문자를 보면 윤상현에게 전화해서 이런 문자가 있잖아요. 그럼 대통령이 전화했다는 소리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 통화 내용에서 뒷부분이 잘려서 모르겠는데 윤상현, 윤석열 대통령이 윤상현 의원 공관위원장에 전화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맞습니다.
윤상현 의원은 근데 지금 부인하고 있어요.
지금 서로 부인하잖아요.
예.
대통령이 처음에는 인정하는 듯 하다가 뭐 그냥 덕담이었다, 아무것도 안 했다 이렇게 말하는데 실질적으로 이 사람들은 오월 구일 전화 끊자마자 모든 걸 다 확인시키고 다 준비를 했다는 거잖아요.
예.
이거는 중간에 우리한테 공개하지 않은 문자나 카톡이나 이 중간 내용이 있다는.
네, 공감합니다. 현재 명태발 또는 검찰 보도를 보면 마치 대통령 부부를 향해 일단 협박을 하면서 거래를 시도한 듯한 모양새입니다. 나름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정도에서 끝내주면 서로 좋지 않느냐는 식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도 무기가 있다는 것처럼 보입니다. 명씨는 핸드폰이 세 개 있었는데 다 버렸다고 했는데 어딘가에 보관하고 있을 겁니다. 최후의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검찰은 이를 찾지 못할 또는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건 결정적으로 윤두창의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그들이 처참하게 무너져 국민들에게 고무호스를 들고 용산을 뒤덮는 그날을 간절하게 기원하며 언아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